안녕하세요. 1등 중고차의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BMW SUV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하지만 밋밋한 정통 SUV가 아닌 쿠페형 스타일의 날렵한 디자인과 울그락불그락한 근육질적인 이 BMW의 쿠페형 SUV죠. X4 xDrive 20d 차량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이 차량 신차가는 7천만 원 정도 육박했었죠. 그때 당시에는 굳이 7천만 원 주고 X4를 사야 되나 많은 고민들이 있었던 차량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1등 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 2,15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자, 이 차량은 2014년 10월 등록의 15년형 모델이고요. 키로수는 12만 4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성능지도 보시는 것처럼 교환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불량 부족 없는 깔끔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은 외관 바디는 보신 것처럼 화이트 바디에 이 차량은 8단 미션이 탑재가 됨으로써 복합연비가 14 이상 나와주기 때문에 고속을 태웠을 때는 18, 19까지도 거뜬하게 나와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BMW 네이밍에 걸맞게 주행 성능부터 디자인, 승차감, 하차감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SUV 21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연락 꼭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면부부터 살펴보실게요. 지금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BMW의 아이덴티티가 물씬 느껴지는 이 엔젤 아이가 보이실 텐데요. 광량 또한 우수하고요. HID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가운데에도 이 BMW의 아이덴티티가 물씬 느껴지는 그릴이죠. 자, 물때 자국 전혀 보이지 않고 있었고요. 안개등 상태마저도 너무 양호했었습니다. 자, 라이트 워셔 기능과 전방감지 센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본네트부터 유리등, 앞범퍼 컨디션 진짜 100점이고요. 측면부 휠 타이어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네, 지금 휠 같은 경우에는 보신 것처럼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약간의 테두리에 조금씩의 기스 제외하고는 양호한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잔여량은 앞뒤 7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양쪽에 roof rack과 sunroof, shark 안테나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어서 도어 하단부에는 이 차량 xDrive의 20D 모델명의 레터링이 새겨져 있는데요. xDrive 모델이기 때문에 상시 4륜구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C필러부터 뒤로 뚝 떨어지는 이 날렵한 디자인의 쿠페형 SUV 전형적인 필러 디자인이죠. 아름다운 곡선으로 이쁘게 떨어지고 있었고요. 자, 측면부도 기스나 문콕 또한 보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뒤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테일 램프도 주간주행등 작동시켜놨습니다. 광량 정말 빵빵하게 우수하게 잘 작동됐었고요. 기스나 깨짐 현상 또한 없었는데요. 자, 후면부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진짜 X6인지 X4인지 헷갈릴 정도의 빵빵한 뒤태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깔끔한 컨디션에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사용 가능하시고요. 하단부에는 원형 타입의 머플러 팁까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밋밋하지 않게 화이트와 블랙의 투톤의 디퓨저로 디자인을 한 게 보여주고 있었고요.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전동 트렁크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지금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 되고 있었고요. 트렁크 안에 공간성도 폴딩을 하게 되면은 골프백도 여러 개 실을 수 있겠지만 폴딩을 굳이 안 해도 트렁크 공간성 꽤 쾌적하기 때문에 많은 짐 실을 수 있는 장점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내장재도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단부에는 이렇게 약소한 수납 공간 사용 가능하신데요. 제 차량 폴딩했을 땐 당연히 차박까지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트렁크 닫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부드럽게 잘 닫혔습니다. 자, 지금까지 BMW X4 xDrive의 20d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실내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BMW는 이 시트 컨디션이 정말 전체적으로 다 좋은 것 같아요. 약간의 잔주름 빼고는 컨디션 정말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운전석과 조수석 전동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맨 앞쪽에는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지금 제가 X4 탑승했는데요. 자, 지금 전면부에 탁 트인 시야 때문에 개방감까지 충분하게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 버튼 시동 좌측에는 오토 스탑 버튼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시동 걸었는데 마운트 컨디션이 좋아서 그런 건지 약간의 잔진동은 조금은 미세하게 느껴지고 있지만 이 걸리적거릴 정도의 진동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호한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계기판 보신 것처럼 가운데 하단부 보시면은 이 차량 실주행거리는 12만 4,550km 주행한 차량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RPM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에는 지금 보신 것처럼 선명한 화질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정상 작동되고 있었고요. 자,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에는 이렇게 오토 라이트까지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 아래로는 이렇게 히든 수납 공간까지 만나볼 수가 있었고요. 핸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핸들은 X4나 X6나 동일한 핸들이 적용이 되었고요. 좌측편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우측편에는 핸즈프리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 뒤쪽에는 paddle shift와 우측 뒤편에는 오토 레인 센서까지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이어서 모니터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모니터는 정품 디스플레이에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차량 정보에 들어가셔서 차량 상태에 들어가게 되시면은, 자, 이렇게 차를 자가 진단해주는 기능이 있는데 아무 이상 없다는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움직이고 있었고요. 우측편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모니터 아래로는 에어 벤트와 그 아래로 오토 에어컨과 풀 오토 에어컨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양쪽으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데, 핸들 열선은 핸들 옆구리 쪽에 버튼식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 그 아래에는 오디오 조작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번 그 안쪽으로는 이렇게 깊숙한 non-slip 패드와 그 뒤편으로는 컵홀더 2개 사용 가능하신데요. 자, 또 한번 뒤편으로 내려오시면은 자, 전자식 기어봉과 좌측편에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 경사로 저속주행장치, 주차감지 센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이어서 armrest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휴대폰 거치대와 수납 공간까지 이렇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은 수납 공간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위쪽에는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2채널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이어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이 시트 포지션 자체가 이 엉덩이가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는 느낌이다 보니까 이 탑승한 느낌도 좀 많이 편했었고요. 자, legroom과 헤드룸도 쿠페형 SUV지만 전혀 불편함 없이 탑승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이렇게 에어 벤트와 수납 공간, 열선 시트 2열 좌석 사용 가능하시고요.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armrest는 간단한 팔걸이 용도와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컵 홀더 2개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2열 좌석도 시트 컨디션 꽤 양호했었고요. 자, 큰 특이사항 없었습니다. 전차주분이 코일 매트까지 따로 이렇게 장착을 해놓으셨고요. 자, 지금까지 손색 없고 디자인 좋고 날렵한 느낌의 울그락불그락한 X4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운전의 재미도 엄청나면서 연비까지 좋고 디자인도 출중하고 승하차감 끝내주는 이 가성비 좋은 X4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자, 이 차량 지금 1등 중고차에서 2150만원에 판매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 제가 직접 엄선해서 많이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1등 중고차 박규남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